좋아한다 안 한다 좋아한다.
새삼스레 낯설게 느껴지는 너, 나완 비슷한 점 하나 없는데 내게 건네는 말들도 자꾸 신경 쓰이고 그쪽으로 시선 뺏기게 돼.
안녕하세요. 혹시 사장님 어디 가셨어요?
아, 사장이요.
나는
아니 연기를 하고 이게 봐달라고 피드백. 아니야, 근데 우리가 이게 아, 진짜 내가 오케이 오케이. 간다.
죄송한데 저희가 연극영화과 학생이거든요. 여기서 조그만하게 대사 한 1분도 안 걸리죠? 1분도 안 걸리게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날 믿어준 너였잖아. Oh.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 마. 화려하지 않아도 꿈 같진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오빠, 가슴도 답답하고 기분 전환도 할 겸 우리 놀이동산 가서 놀까?
오늘 오후에 대구 우방랜드에 가가지고 바람이나 쐬고 막창이나 먹을 겸 놀러 갈까?
그럼 우리 빨간 놀자.
그래.
우와, 바이킹이다. 오빠, 우리 바이킹 타자.
어? 바이킹? 아, 나 사실 고소공포증이 있어가지고 바이킹 못 타.
덩치는 산만한 남자가 무슨 바이킹을 못 타. 참나. 어, 그럼 바이킹 나 혼자서라도 탈게.
어, 그럼 저기 범퍼카 있는데 우리 범퍼카나 같이 탈까?
어. 아.
<laughs> 아, 역시 범퍼카가 제일 재밌어.
그래도 나랑 다음엔 바이킹 꼭 같이 타는 거다.
그래, 다음에는 꼭 같이 타자.
응?
걱정 마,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우리 만난 지도 6년이 지나가고 있는데 결혼식을 하는 게 어떨까?
오빠 말은 고마운데 시간을 좀 더 가지고 하면 안 될까?
왜? 무슨 이유라도 있어?
실은 부모님이 조금 더 안정된 후에 결혼했으면 하는 바람이야. 하나뿐인 딸이라 그런지 해주고 싶은 게 많으신가 봐.
아니, 낳아주시고 지금까지 키워주신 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한데 우리가 왜 부모님께 손을 벌려야 하냐? 아, 오히려 우리가 준비를 잘해서 좋은 모습으로 부모님의 마음의 짐을 덜어드리는 게 어떨까?
아빠의 마음은 그게 아닌 것 같아. 어렸을 때부터 유별나게 나 챙기시고 다 데리고 다니시고 그리고 나 때문에 담배까지 끊은 거 알잖아. 결혼식에서만큼은 빛나는 존재로 해주고 싶다고. 아버지의 마음이 그렇대.
그래. 그럼 부모님과 의논해서 부모님께 최대한 부담을 드리지 않는 선에서 진행해보자.
응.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정말 밤에 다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re light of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오빠,
응?
나 임신한 것 같아.
어? 진짜? 아, 축하해! 아, 그럼 이 좋은 소식 부모님께 먼저 알려드리는 거 어때?
혹시 모르니까 병원에 가서 진단 뭐 임신 맞으면 그때 얘기하는 게 어때?
나한테도 아기가 생겼다고? 나는 아직 어리다고 생각했는데 나도 이제 점점 부모의 길로 걸어가고 있구나. 우리 부모님도 나를 가졌을 때 이런 느낌이었을까? 이젠 둘이 아닌 셋이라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더 열심히 살아야지.
오빠, 내가 노산이라 그런지 병원에서 연락이 왔는데 다운증후군이라는 증상이 보인대.
응?
그래서 재검사해봐야 된대.
아니야, 별일 없을 거야. 노산인 경우에 병원에서 대부분 그렇게 이야기한대. 내가 인터넷에 검색해보니까 노산인 산모한텐 대부분 병원에서 그렇게 이야기한대. 그래서 재검사하는 경우가 많더라고.
오빠, 우리 복댕이 아무 이상 없대.
응? 거봐, 내가 말했잖아. 별일 없을 거라고.
응.
이번 일을 통해서 복댕이를 더 사랑해라고 하늘이 그렇게 해주시는 것 같아.
오빠, 고마워.
응?
늘 하나라는 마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아픈 마음도 함께 기쁜 맘도 함께 나눠가졌으면 해.
약속해.
I believe, I believe,
힘들 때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I believe.
연아야, 마음이 힘들지? 결혼식 이틀 전에 이게 무슨 날벼락인지. 참, 나도 많이 후회된다. 이럴 줄 알았으면 바쁜 일 남겨놓고 진작에 결혼식 진행했지.
자기가 나한테 짜증냈어. 서운해.
실은 프로포즈 나도 작게나마 준비했지만 근데 이젠 그것도 못하니까 나도 서운하네. 오늘은 식사로 대신하고 내가 연말에 더 멋있게 프로포즈 할게. 나랑 결혼해줘서 고마워.
엎드려 절박이야.
언니.
오랜만이야. 축하합니다. 조심하세요. 아이고, 연아씨, 아이고, 네, 축하합니다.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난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re light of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You're light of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Forever for me, your love.
무얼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랑. 무얼 봤던 걸까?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날 이끈 사랑. 최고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젠 나만 믿어요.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송승환입니다. 우리 연화 씨 그리고 우진 씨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저도 사실은 몇 년 전에 결혼해서 정말 행복한 결혼 생활하고 두 분도 꼭 행복한 결혼 생활하세요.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이현정입니다. 아, 오늘 정말 행복한 날이죠. 우리 우진님과 연아님이 결혼을 한다고 하네요. 축하드립니다. 두 분 행복하시고요. 아주 알콩달콩 깨먹는 신혼생활 보내시기 바랍니다. 결혼 축하드려요. 나도 하고 싶죠.
안녕하세요. KBS 개그콘서트 개그우먼 김혜선입니다. 네, 신랑 주우진군과 신부 최연아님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결혼하셔서 저처럼 이쁘게 잘 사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저 닮은 건강한 딸 낳으시면서 행복하게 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개그맨들입니다. 아, 축하할 일이 생겼네요.
맞습니다.
네. 우진 씨하고.
주우진 씨와 연화 씨.
네네네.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두 분은 결혼하시잖아요.
예, 예.
결혼하면 어때요? 연화로 이행시 하겠습니다. 연중 매일매일 화가 난다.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서태훈입니다. 우리 주우진 신랑님, 최연아 신부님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 모두 힘든 시기지만 우리 두 분의 정말 따뜻하고 불같은 사랑으로 이 힘든 시기 또한 잘 사랑으로 극복해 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변치 않는 사랑하시길 바랄게요. 축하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박소라입니다. 정말 너무 축하드릴 일이 있죠. 우리 주우진님과 최연아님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두 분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축하드려요.
사랑하는 남동생 우진아, 그리고 우리 이쁜 연아야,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늘 건강하고 이쁜 복탱이랑 행복하게 잘 살아줘. 그리고 우리 가족이 돼줘서 너무 고마워, 연아야. 항상 열심히 살아준 내 남동생도 너무 고맙고 사랑한다. 진심으로 축하해.
행복하세요.
엉덩이 치워. 엉덩이, 엉덩이만.
축하합니다.
오빠, 언니, 축하해요. 자,
오빠, 언니 축하해요.
안녕, 축하해요. 사랑해요, 서하나, 사랑해요. 아.
스무 산전 결혼 축하해요. 사랑해요.
연아야, 축하한다, 결혼. 우리 집에 와줘서 고맙고, 복딩이까지 데리고 와서 정말 고맙다. 어쨌든 잘 살아라. 사랑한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하해.
할머니, 빨리 축하해요. 사랑해요.
연아야, 우진아, 진심으로 결혼을 축하해. 지금까지도 행복하게 살았지만 앞으로 더 행복하고 그리고 건강한 삶을 살길 바랄게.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성훈입니다. 주우진 군과 최연아 양의 성스러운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너무너무 기쁜 날입니다. 정말 많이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서로 양보하면서 잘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려요!
현선아, 우진 씨 결혼을 너무 축하드리고, 결혼 너무 축하하고, 결혼 전에 이제 깜짝 이벤트를 통해서 또 신랑분이 한다 하니까 나도 이렇게 축하 메시지를 보내. 이제 주말에 우리 결혼식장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주인공이 되어 다시 누구 앞에서도 그대는 고개 숙이지 마요. 내가 보지 못했던 홀로 고단했던 시간 고맙고 미안해요. 사랑해요. 이 세상은 우리를 두고 오랜 장난을 했고 우린 속지 않은 거야. 이제 울지 마요. 좋을 땐 밤새도록 맘껏 웃어요. 전부 그대 거니까. 그대는 걱정 말아요. 이제 나만 믿어요.